이런 그 돈복 터지게 만드는 그 다양한 풍수 지침도 매일매일 그 바뀌게 되는 또 일진전개의 그 특징과 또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. 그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는 우리에게 또 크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그 검은 호랑이 날이 왔다면 또 이 날이 그 시사하는 그 주요 골자가 몇 가지로 그 요약이 됩니다. 외부에서 그 비롯되는 그 탈이 날 문제거리를 미리 그 선제적으로 그 제거한 후에 그런 그 차단 후에 그 바탕에서 이제 그 행운과 돈복이 크게 그 펼쳐질 그런 그 환경을 암시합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그 검은 호랑이 날이 왔다면 그래서 우리는 그 먼저 또 해줘야 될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. 그런 그 부정성이 그 확실한 제거 후에 돈복 전개의 그 탄력을 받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집안에서 그 간단히 하실 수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은 소금 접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집의 그 현관 가까이에 이날 그 흰 접시에 그 소금을 한 스푼 덜어서요 두시면 됩니다. 현관문 가까이도 좋고요. 또 신발장 가까이도 좋습니다. 소금의 그 양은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. 검은 호랑이의 날에 이렇게 그 소금 접시를 그 집의 현관에 두게 되면 밖으로부터 들어올 수 있는 그 부정성의 그 에너지와 또 나쁜 기운을 또 미리 막아주게 됩니다. 부정성 그 퇴치 효과를 풍수 효과로 또 얻게 됩니다. 현관이라고 하는 그 복의 통로구역부터 이렇게 그 바뀐 환경이 된다면 이때 그 집으로 더 왕성하게 재수와 그 행운은 크게 들어오게 됩니다. 가족들 그 하는 일도 또 잘 풀리게 되고요. 오행 그 수기운의 그 활성화라는 그 암시 때문에 가족관계라든지 또 인간관계 또 사회관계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그 풍수적인 또 이점을 더욱 유리하게 집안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둔 그 소금 접시는 하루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후에 그 다음날 이제 철수 원위치 시켜 주십시오. 오늘처럼 이렇게 검은 호랑이 날이 왔다면 또 아주 그 조화를 잘 이룰 또 이날에 어울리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이 됩니다.